할렐루야.
아멘.
말씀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그 말씀이 우리 삶에 하나님으로 임재하셔서 우리 삶을 인도하여 주시는 것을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말씀 붙들고 섰습니다. 말씀이신 하나님, 우리 삶에 임재하셔서 우리를 온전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참으로 힘들고 벅찹니다. 주여, 주님의 능력과 주님의 사랑으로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온전히 말씀만 잘 전하도록 축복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참 코로나가 오래갑니다. 여러분, 코로나 사태는 우리에게 지금까지 겪어보지 못했던 위기를 실감하게 하고 있습니다. 시작된 지 반년이 되어가면서 예상보다 더 심각한 피해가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사태가 언제 끝날지 도무지 예측할 수 없다는 점이 우리를 곤혹스럽게 합니다. 그리고 이 사태가 끝이 난다고 해도 과거로 되돌아갈 수 없다고 하는 점이 우리를 매우 두렵게 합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 사태는 교회에도 심각한 위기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현재 한국 교회는 대략 6만 교회 정도가 되는 것으로 추측, 추산되고 있습니다. 그중 80%가 교인 50명 이하입니다. 그리고 이런 교회들의 4분의 3 정도는 자체 자가 건물이 없습니다. 겨우 임대료 내고 운영비 쩔쩔매고 빚지고 십자가 간판 불 안 끄려고 죽을 힘을 다해서 죽을 둥 살둥 버티고 있습니다. 문제는 코로나 이후 교인들이 절반 이상 출석하지 못하면서 교회가 아사 상태를 맞고 있는 것인데요. 문을 닫는 교회들이 태반이고 조금 더 장기화될 경우 교회 전멸의 사태라고 하는 말이 맞아떨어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코로나는 세상 사람들에게 교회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만을 심어놓고 있습니다. 특히 신천지에서 시작된 집단 감염 때문에 교회와 이단을 구별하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이 마치 교회가 코로나 사태에 큰 책임이 있는 것처럼 생각하게 돼버렸습니다. 게다가 지난주 총리가 느닷없이 교회 소모임에 대한 제재 조치를 발표했는데요. 정규 예배 이외의 모임을 금하면서 어길 시에는 300만 원의 벌금을 매기겠다 이렇게 말했어요. 마치 교회가 코로나19 사태와 관련한 무슨 큰 범죄를 저지른 양 발표했다는 거죠. 이런 일들은 이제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보는 시각을 극한의 부정으로 만들어가고 있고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자 하는 것을 붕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뿐만 아니라 전도하는 데에도 말할 수 없는 고통과 큰 장애가 되고 있습니다. 매우 심각한 문제는 이 사태가 교인들 사이에 모이기를 폐하는 습관을 확산시키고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예컨대 금연치료 전문가들은 흡연자가 3주만 금연에 성공하게 되면 평생 금연에 성공할 확률이 아주 높다고 합니다. 어떤 일을 3주만 연속해서 하게 되면 그것은 습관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거죠. 지금 전국의 수많은 교인들이 교회에 나오지 않은 지 3주를 넘어서 5달이 되어갑니다. 이제 교회에 나오지 않는 것이 매우 익숙한 습관이 되어버렸습니다. 앞으로 웬만큼 믿음이 깊은 사람이 아니면 다시 교회에 나오기 힘들 겁니다. 습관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더 큰 문제는 다음 세대들의 문제입니다. 지금 한국 교회 내에 교회 학교가 있는 교회가 절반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이후 교회 학교 예배를 유지하고 있는 교회는 그 중에 3분의 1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교회 학교 예배에 출석하고 있는 학생들은 겨우 절반 정도가 못 됩니다. 한마디로 코로나 사태 이후 다음 세대 신앙 양육이 제대로 제대로 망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한국교회 미래의 근본을 뿌리채 흔드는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런 상황을 종합해 볼 때에 이 코로나19 사태가 앞으로 반년 이상 더 이어진다고 한다면 교회는 그야말로 회복 불가능한 초토화 상태가 되고 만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과거에도 없었고 또 미래에도 상상이 불가능한 엄청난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정신 차려야 합니다. 과연 이런 위기 상황 속에서 교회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과연 우리 성도들은 이런 위기 상황을 어떻게 이겨나가야 할까요? 오늘 말씀은 위기를 이기는 교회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다 같이 따라서 하세요. 위기를 이기는 교회가 되자.
위기를 이기는 교회가 되자.
본문을 중심으로 말씀을 살펴보게 되면 남왕국 유다의 히스기야 왕 시절 당시에 첫 강대국 앗수르가 침공해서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했었던 때의 이야기로부터 시작되는데요. 이때 앗수르는 그 여세를 몰아 남왕국을 침공해서 남왕국 유다의 각 성을 차례로 점령하고 마지막 남은 예루살렘을 포위합니다. 그리고 앗수르의 산헤립 왕은 랍사게를 먼저 보내서 궁지에 몰린 히스기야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항복하라라고 최후의 통첩을 보냅니다. 하지만 선민 이스라엘 민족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에 힘입어서 항복하지 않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앗수르 왕이 편지를 보냅니다. 히스기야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들으라. 여러 나라들이 자기들이 믿는 신이 도와준다고 버텼었지만 모두가 다 망했다고 하는 것을 모르느냐. 그러니 여호와가 도와준다는 말에 속지 말고 빨리 항복하라. 이렇게 편지를 보낸 겁니다. 진퇴양난입니다. 항복해서 굴욕적인 생을 살아갈 것이냐, 아니면 결사항전을 하다가 명예로운 전사를 할 것이냐, 이것이 문제였습니다.
자, 이 위기 상황 속에서 히스기야 왕과 이스라엘 백성이 과연 어떻게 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응답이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첫 번째로 위기를 이겨내려면 바라봄의 법칙이 중요합니다. 무엇을 바라보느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문 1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여러분, 이 말은 히스기야 왕이 항복을 촉구하는 최후의 통첩을 전해 들은 뒤에 바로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으로 나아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14절을 보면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이 뜻은 히스기야 왕이 앗수르 왕이 보낸 협박 편지를 받고는 곧바로 그 편지를 들고 여호와의 성전으로 가서 여호와 앞에 펴놓고 기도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두 번의 행동에는 분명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위기를 느끼자마자 바로 곧 즉시 성전으로 달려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왕으로서 히스기야는 위기 상황을 인식하게 됐을 때 맨 먼저 대신들을 불러 모아서 회의를 먼저 했어야 할 수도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이 더 이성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핵심 측근이나 자문단이나 경륜이 많은 원로들을 모아서 의견을 듣고 대책을 세워야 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바로 성전으로 달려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주님을 먼저 바라보기 위해서였습니다. 주님께 먼저 이 상황을 아뢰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먼저 묻기 위해서 바로 성전부터 찾아가 엎드린 것입니다. 여러분, 위기의 때에 이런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는 위기의 상황을 보지 않았습니다. 어디 도움을 청할 사람이나 주변 우방 나라들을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바로 즉시 주님 앞으로 달려가서 먼저 주님을 바라보았습니다. 할렐루야. 몇 해 전 교역자 수련회 때 강원도 속초를 다녀온 일이 있었습니다. 회의 도중에 잠깐 짬을 내서 설악산 울산바위에 올라갔어요. 이 바위는 정상까지 높고 가파르게 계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정상 부분은 까마득한 급경사예요. 오르기도 힘들지만 내려올 때 더 힘듭니다. 공포감마저 듭니다. 그런데 친한 교역자 한 사람이 고소공포증이 있어요. 올라갈 때는 별 문제가 없었지만 내려올 때 그만 눈앞에 산 아래 광경이 아찔하게 보이자 내려가질 못하는 거예요. 심지어는 주저앉아서 울기까지 합니다.
갈 길이 먼데 암담하지요. 그래서 우선 그 교역자의 마음을 진정시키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뒤로 돌아서서 아래를 내려다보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 위 하늘을 바라보게 했습니다. 그리고 난간을 잡고 천천히 뒷걸음으로 한 발 한 발 뒤로 내려오게 했습니다. 시간이 좀 걸리긴 했지만 저 먼 하늘의 구름을 보고 산 정상에 나부끼는 깃발도 바라보면서 그는 아주 무사히 잘 내려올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위기를 맞았을 때 바로 이렇게 해야 합니다. 주님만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를 두렵게 하는 위기 상황 그 자체를 바라봐서는 안 됩니다. 위기를 보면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자기가 바라본 그 위기에 빠져들게 됩니다. 시편 121장 1절로 2절을 보게 되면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이렇게 히스기야 왕은 눈을 들어서 주님만 바라본 것입니다. 그러니 믿음이 굳건해지는 것입니다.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도와주셔서 내가 이 위기를 이겨내리라 하는 믿음이 불처럼 솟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이런 곳입니다. 성도들이 찾아와서 주님을 바라보는 곳입니다. 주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을 얻는 곳입니다. 부르짖고 찾고 구하여 얻는 곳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교회를 먼저 찾으십시오. 그리고 교회에서 주님을 먼저 바라보십시오. 무엇보다 먼저 만나십시오. 응답받으십시오. 응답받으신 대로 사십시오. 천하만복이 다 여러분의 것이 될 것입니다.
네.
두 번째로 여러분, 위기를 이겨내려면 고백의 법칙이 아주 중요합니다. 무엇을 고백하느냐가 중요합니다. 본문 3절을 보면 히스기야 말씀이 오늘은 환난과 징벌과 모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으나 해산할 힘이 없도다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여러분, 히스기야 왕이 사람들을 이사야 선지자에게 보내 기도 부탁을 하면서 자기의 심경을 전하면서 한 말입니다. 지금 자신의 상태가 해산을 앞두고 있지만 해산할 힘이 없는 임산부와 같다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히스기야 왕의 상황이 이랬습니다. 앗수르가 쳐들어왔어요. 하지만 자기들 힘으로는 도저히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니 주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히스기야는 지난번 앗수르의 제1차 침공 때 그때 자신의 힘으로 이 사태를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자신을 믿었었습니다. 그때 1차 때는요. 처음부터 주님만 바라봤던 것은 아니었어요. 18장 14절을 보게 되면 유다의 왕 히스기야가 라기스로 사람을 보내어 앗수르 왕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나를 떠나 돌아가소서. 왕이 내게 지우시는 것을 내가 당하리이다 하였더니, 금 30달란트를 정하여 유다왕 히스기야에게 내게 한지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1차 침공 때에 협상을 통하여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자기가 뭔가를 해보려고 했던 일이 있었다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저들이 요구하는 그 엄청난 돈을 보냈다고 하는 것이 그 증거예요. 하지만 지금 앗수르가 그 돈을 받고도 협상을 짓밟고 무자비하게 재차 재침공을 해온 것입니다. 그러니 모든 인간적 노력이 다 허사라고 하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게 된 것이죠. 결국 히스기야는 주님 앞에 나와서 고백합니다. 저희들은 이 위기 앞에 무능합니다. 저희들은 이 위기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지 않으면 죽습니다. 본문 15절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이렇게 했는데, 이는 자기들을 이 위기에서 구원해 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다고 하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게 되면 고백이 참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무엇보다 주님께서 우리의 고백을 소중하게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뿐만이 아니라 칭찬하시고 그 고백 위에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8장 8절을 보면 백부장이 주님께 이렇게 고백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리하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 고백을 들으시고 이렇게 칭찬하십니다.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느니라. 그리고 그 고백대로 역사하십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지금 히스기야 왕이 주님 앞에 그렇게 자신의 무능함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기에서 벗어나게 하실 분 오직 주님뿐에게로 하는 믿음을 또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막막한 코로나 시대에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위기를 맞고 있는 우리가 바로 이런 고백을 드려야 합니다. 우리 힘으로는 지금 이 위기를 이겨낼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께서만 역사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이런 위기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살려주세요. 이렇게 고백해야 우리가 이런 위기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위기를 이겨내려면 기도의 법칙이 중요합니다. 본문 15절 보니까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하였고요. 그리고 16절 보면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하였고, 또 19절을 보게 되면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라고 말하였습니다.
히스기야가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위기를 겪으며 고통을 이겨나가며 이제 자기 입으로 아주 구체적으로 주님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위기를 겪고 고통을 이기면서도 기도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입으로 기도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죽을 일밖에 없는 것이죠. 19장 20절 보게 되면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가 위기 가운데에 고통 가운데에 성전에 나와서 기도한 것을 다 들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낱낱이 들으십니다. 여러분의 기도를 한 방울도 떨어뜨리지 않고 다 들으십니다. 그리고 19장 35절 보니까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하셨는데, 이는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밤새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여호와의 사자를 보내셔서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었던 앗수르 군사들을 모조리 다 치셨다라고 하는 응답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위기 가운데 히스기야가 드린 기도를 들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히스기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기 가운데서 온전히 건지신 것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서아프리카에 예수를 잘 믿는 작은 마을이 있었는데 교회가 비집어서 숲속에 따로 기도의 집을 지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마을 사람들이 자주 그 기도의 집을 드나들다 보니 기도의 집으로 가는 숲에 아주 작은 오솔길이 생겼어요. 그런데 기도의 집으로 가는 사람들의 발길이 뜸해지게 되면 어느새 잡초가 자라서 그 길이 사라지곤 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길이 생길 때와 길이 없어질 때에 마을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다르고 각자 자기의 삶이 달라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기도하러 가는 사람들이 많아서 길이 또렷하게 생길 때는 마을이 평안하고 각자의 삶이 형통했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러 가는 사람들이 적어져서 길이 희미해지게 되면 마을의 평안이 깨지고 각자의 삶도 힘겨워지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을 사람들은 늘 그 길을 걱정스러운 눈으로 본다고 합니다. 잡초가 자라서 길이 희미해지면 서로 권면해서 기도의 집을 자주 찾는다고 하는데, 그러자 이런 말이 유행했다고 합니다. 누군가가 근심거리가 생기면 형제여, 마음의 길에 잡초가 자라고 있는 것 같군요. 지금 여러분 마음의 오솔길은 어떻습니까? 어느새 잡초가 많이 자라고 있지는 않습니까? 살펴보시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영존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를 통하여 생명의 말씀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날 한국교회가 코로나19 사태로 지금의 어려움을 겪게 된 것은 기도의 집으로 가는 오솔길에 잡초가 많이 자라나서 그렇게 된 것을 고백합니다. 또한 우리 각자의 삶이 이렇게 힘들어진 것 또한 우리 마음의 길에 잡초가 자라고 있기 때문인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이제 히스기야처럼 성전에 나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더욱 열심히 기도하여 전 한국교회 기도의 집으로 가는 길의 잡초들을 다 거두어내기 원합니다. 예수님 피값으로 세우신 참사랑교회, 이 시대 위기를 이겨내는 성도들, 교역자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는 말세에 준비된 생명의 방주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